자, 아바타. 자, 전설 자연산 한번 뭐 보자. 가. 아우, 쉣. 아, 씨.
네요. 붉게도
자, 이러면은 총 여섯 개, 여섯 개에다가 자, 오트, 육트. 그러면은 영웅 하나 받고.
이어 똑같은 자리를 맺고 들리지 않던
어우, 됐어. 좋았고. 바로 보기. 오, 좋았어.
우선
어, 너무 잘 나왔고. 오우, 야, 다섯 개에서 세 개. 다섯 개에서 네 개는 에바지. 얼마? 어, 그렇지. 야, 다섯 개에서 세 개.
든 것을 주고는
그렇지. 또 나왔어. 육 트에 네 개.
이리 온 건
<laughs> 잠깐만, 그러면 둘, 넷, 여섯, 여덟. 야, 이 삼 트가 가는, 갑자기 삼 트가 돼버렸어요. 가요, 갑니다. 아우, 씨. 아우,
웃으며 네 얘기 해. 니 울적한 날에 술을 많이 마신 날
다 필요 없어. 이게, 이게 떠야지. 뭐, 앞에 거 잘, 백날 잘 떠봐요. 씨.
잠깐 내리던 눈으로 오늘 비가 내리면
바로 보, 아, 아, 음, 씨발.
잠이
예, 이거 늘려, 삼 회 늘렸어요. 삼 회. 좋았어요. 자, 일단은 사 강까지. 이렇게. 아, 야, 이 뭐냐?
그댄 지금
아이씨.
사람 없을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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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. 야, 근데 성적이 별로 안 좋다. 네. 사 강 사십 개.
다시는 그
아, 아, 씨.
선물이
아, 아, 우와.
그런 줄도 몰라
아, 야, 그래도 됐어, 됐어. 다섯 개.
있어. 이름 말야
어우, 야, 다섯 개 됐어. 어, 좋았어. 자, 그 다음에 오 강. 오 강 이십오 개.
손을 잡는다거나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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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같이 걷는다거나 보고 싶었었나 봐.
어, 둘레 여, 아, 다섯 개. 좋았어. 아, 아, 씨발. 칠 강이 그래도 세 개가 떠야 돼, 여기서.
가장 서투려
일단 세 개.
넌 참 다정한 사람.
아!
어!
분명 기억하고
됐어. 둘, 넷, 여섯. 어, 됐어, 됐어. 야, 삼 트 부족하네요. 삼 트. 칠 강. 삼 트만 더 있었으면. 자, 그러면
있는 건 네 전화 네 번호가
어디 요트 칠 강이 일곱 개. 세 개 예상, 두 개 예상. 재물은 담배 한 가지 들어갔고, 나도 할 수 있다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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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